요즘 이재명 후보가 성장, 성장을 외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성장을 해야지 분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력 업종들에 대해서는 성장하자, 신산업에 대해서는 성장하자 얘기합니다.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 어려운 상인들, 어려운 사람들은 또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재명 대표가 소년공 출신입니다. 가장 어려운 사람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과거로 따져보면 전태일 열사가 대학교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본인이 직접 대학교를 가가지고 고신부를 해서 대통령 후보로 나온 격입니다. 그 전태일이 성장을 위해서 노력한다고 해서 노동자, 서민, 중산층 무시하겠습니까?